봐줘봐요.
아, 아.
예. 아.
아, 아, 아.
아니야! 어. 나와요? 아, 나와, 나온다, 나온대. 나, 자, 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아, 도매니저의 딱삼유. 아, 오랜만에 시작하려고 했는데. 네, 오늘 또 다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씨지에스, 캐츠 글로벌 스쿨의 어, 김민경 팀장님이랑 학교 하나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떨리네.
오랜만이라서요?
<laughs> 지난주 한번 쉬었다고. <laughs> 네, 여기 소개, 소개.
방금 해주셨는데 캐츠 글로벌 스쿨에서 한국 담당자 김민경입니다.
막 화면 조정을 좀 더 해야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음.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가져온 학교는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뭐죠?
월스게이트.
월스게이트 스쿨. 예전에는 캔, 캐츠 캔터베리라고 했었는데, 그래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캐츠?
어디 있어? 어, 이거 아닌데? 네, 제가 이게 예, 캔터베리 소개를 먼저 해줘야 될 것 같아서 캔터베리에 관련된 것들 조금 찾아봤어요. 어, 제가 만들었으니까 제가 설명드릴게요. 캔터베리는 어, 런던 표기가 없는데 런던에서 동쪽으로, 동쪽보다 조금 낮, 동남쪽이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 동쪽으로 대략 기차로는 한 사십 분 정도? 이 정도 거리, 어, 걸리는 곳에 있고요.
네, 사오십 분 정도 걸리고요.
캔터베리가 유명하게 우리나라에서 의외로 한국 사람들이 관광객들이 되게 많은 이유가 첫 번째 그림, 이게 보이는 거 모르겠는데 여기 칸, 캔터베리 이야기, 어, 캔터베리 테일스라는 그 제프리 초서라는 분이 천삼백 년대 썼던, 어, 것들을 발간한 거에서 한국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졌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 캔터베리 이야기에 보면 이 옆에 있는, 어, 캔터베리 대성당 또 언급이 되어서 제가 사진을 같이 한번 해봤고요. 저기 뭐 혹시 화면에 보이는 건 모르겠지만 이게 많은 사람들이 이, 이게 천사백 년대 초판, 그 초판 인쇄가 됐던 책에서 나온 판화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거기 사진을 구해가지고 위키 거기에서 사진을 구해가지고 넣어봤는데, 이 혹시 캔터베리 이야기 읽어봤습니까?
아니요, 저는.
아, 아, 저도 안 읽어봤는데 제가 이거 말씀을 드리려고 설명을 드리려고 이렇게 캔터베리 이야기가 어떤 걸인지 간단하게 찾아봤는데, 런던에서 어떤 사람을 기리기 위해서 삼십 명이 캔터베리로 여행을 가는 과정이고, 여행을 갈 때 어떤 사람이 이제 주인공 중에 한 명이 제안을 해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여행길을 재밌게 다니자. 그래가지고 한 사람당 두 가지 이야기를, 두 가지씩의 이야기를 구전으로 이렇게 하는 것들을 모아놓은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그런 식으로 책이 구성이 되어 있고, 저도 한번 다음에 읽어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캔터베리에는 이 대학교가 세 군데가 있어요.
음.
어, University of Kent가 뭐 그 중에서 제일 유명할 거고요. 캔터베리 크라이스트처치라는 학교도 있고, 밑에 유씨에이는 University for the Creative Art인데 여기가 캠, 캠퍼스가 다섯 군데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여기 캔터베리가 있고요. 원래 캔터베리 아츠 스쿨이었는데 통합돼 가지고 이렇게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어, 캔터베리는 의외로 한국 사람들이 의외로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이 어, 그 영국 관광을 갈 때 꼭 들리는 곳 중에 하나라는 거 설명드리고요. 어, 자, 바로 워스게이트 어, 학교에 대해서 설명을 전체적으로 한번 말씀드리고 마시고 뒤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우선 위치는 캔터베리 도심에서 시내에서 시내라고 하기엔 작긴 하지만 타운에서 걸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십오 분 정도 시내에서 주거 지역 쪽으로 걸어가면 아, 죄송합니다.
음. 네, 여기 생방송입니다.
네, 그래서 네.
개소리가 들리지 않았어요.
네. 십오 분 정도 도보로 이동을 하면 저희 학교 캠퍼스가 있고요. 메인 건물, 그다음에 기숙사 부지 여러 개가 이제 길에, 한, 예, 한 길에 이제 붙어 있는 구조입니다.
붙어 있는 거죠. 제가 이제 이 학교를 여러 번 가봤는데, 뭐 예전에도 가봤고 최근에도 가봤는데, 처음에 가면 웬 집? 이런 느낌이에요.
음, 맞아요.
왜냐면 저희 사진에서 보이는 게 메인인데 이런 건물들이 쭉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의 집 형식대로 그대로 그것들을 개조해 갖고 이용하고 있고, 물론 뒤쪽에 보면 새 건물도 포함되어 있긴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뭐 학생들이 이제 제일 궁금하는 것들 중에, 부모님들 제일 궁금하는 것 중에, 야, 거기 보내는 우리 아이 공부는 잘할 수 있을까 그랬는데, 어, 여기 A, 다른 학교들 보면 A star A 비율이 뭐 칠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막 이런 학교들이 있잖아요.
음, 그쵸.
거기는 이제 시험 봐서, 입학 시험 봐서 들어가는 거고, 이 캔터베리 워스게이트 스쿨 같은 경우는 입학 시험 자체가 없습니다. 그래서 학업 성적이 조금 낮은 학생부터 높은 학생들까지 두루두루 공부를 하고 있고, 물론 공부 잘하는 학생들은 따로 우리나라에서 말하는 우열반 같은 것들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어, 어찌- 어찌됐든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전체 비율이 칠십사 점 이 퍼센트가 A star에서 C, 물론 C를 받은 것들을 왜 받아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좋은 성적들을, 나쁘지 않은 성적들을 가지고 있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최근에 한국 학생들 성적은 좀 좋았어요.
음, 음,
그- 그리고 케이스, 우수한 진학 케이스도 많았어서, 뭐, 네, 네.
한국 학생들 중에서.
올해 졸업한 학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을 마치지 않고 파운데이션을 들어갔어요.
음,
파운데이션을 좀 일찍 시작한 친구였는데 그 친구 같은 경우에는 파운데이션으로 케이씨엘 진학한 사례가 있었고요.
음,
그 전에는 A-Level 저희랑 이제 이 년 공부하고 유씨엘 간 학생도 있었고요.
음,
그래서 한국 학생들이 학업하기에 마음 편하게 이제 처음에 이제 유연하게 받아주기 때문에 크게 어렵지 않게 입학해서 서포트 잘 받아서 좋은 결과를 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뭐 뒤에 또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 여기는 특징이 입학 시험이나 입학 자체가 시- 어렵거나 그렇진 않아요. 그래서 나이대도 그렇고 영어 수준이 좀 낮아도 입학을 할 수 있고 그런 부분들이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그리고 여기가 인문 계열, 사회과학 계- 계열의 과목들이 좀 많이 열려 있어요.
음. 아,
스템을 저희가 그 전에 소개시켜 드렸던 학교 같은 경우에는 캐츠 캠브리지, 보스워스 이쪽, 이쪽은 이제 스템 계열 과목이 많았잖아요.
캐츠 캠브리지. 예, 음,
여기는 이제 인문 계열 학생들도 선택할 수 있는 과목의 폭이 좀 넓다.
음.
이게 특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뭐 이런 건물들이 되게 많아요. 여기 쭉 있고 뒤에 이제 기숙사까지 같이 있다 보니까 어, 좌측편에 보이는, 제가 보기엔 좌측편이니까 어, 좌측편에 있는 어, 보면 가운데 뭐 새로운 건물도 지어져 있고 막 그렇습니다.
그 새로운 건물 다이닝 홀 같아요.
아, 이게 아,
네. 그리고 이제 하우스가 여러 개가 있기 때문에 나이에 따라서 아이들이 이제 저- 적절한 하우스에 배정이 되고 있습니다.
음, 기숙사로
먼 기숙사여도 오 분 정도밖에, 예, 다 거기 안에 있어요.
다 거기 안에 있으니까 그 on-site에 있으니까요.
음.
이건 이제 학교 내부?
네, 학교 내부 기숙사 보딩 하우스 내부예요. 음, 서로 다른 보딩 하우스이기는 하고요.
음, 음,
어, 대부분 일 층에는 저렇게 아이들이 같이 이제 생활할 수 있는 라운지 공간, common room이 있고, 뭐 이제 풀대도 있고, 키친도 갖추고 있고, 당구대?
common room, 음, 풀대라고 하니까 당구, <laughs> 당구 다이, 음,
당구인가요? 네. 그리고 이제 조금 큰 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매점을 갖추고 있는 경우도 있어서 학생들이 간식을 사 먹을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음, 음, 이용하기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월스게이트 특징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국제학교입니다.
음,
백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의 아이들이 모-, 영, 그러니까 모국어가 영어가 아닌 학생들이 공부를 하고 있고요.
구십구 퍼센트.
저희 교장 선생님 자녀분들은 영국인이지만 여기 다니고 있어요. 네.
아, 그러면 구십구 퍼센트 맞네.
네, 구십구 퍼센트 정도 돼요.
<laughs>
그래서 국제학생들을 위한 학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국제학교 중에서는 가장 어린 나이부터 입학이 가능해요.
음,
어, 이어 나인 나이니까 우리나라로 이제 십사, 만 십삼 세부터 입학을 하실 수가 있고요.
십삼 세. 음,
전체 학생 수는 지금 현재는 이백오십 명 정도 공부를 하고 있어요.
음,
근데 캐파에 비해서 조금 이제 여유롭게, 예, 공부를 하고 있고, 한국 학생이 한 명 지금 학업을 하고 있고요.
줄어든 거죠. 음,
아시아 학생 전체로 보면 팔, 사십 퍼센트 학생들이 아시아계 학생이다.
<laughs> 어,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국 학생이 한 명 있다고 하니까 이 방송 보신 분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국 학생들 없는 곳을 찾으신 분들이라고 하면 최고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당연히 의대나 옥스브리지를 진학을 희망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특별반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음,
그다음에 아트도 특별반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한 반 학생 수는 평균적으로 열두 명이라고 제가 최근에 이제 최근으로 업데이트를 받았는데 보통 A-Level에서 이제 과목 이제 수학이나 이공계열 과목을 제외하면 네 명에서 여섯 명 정도 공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교과목에 따라 많이 다르니까요.
음, 네.
음,
요거는 이제 저, 저희를 대상으로 모의 수업을 해주, 해주셨을 때 모습이에요. 그래서 영국 수업은, 수학 수업은 이렇게 합니다.
음,
라고 이제 시험 강의 해주셨을 때 제가 찍어온 거고요.
음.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그렇게 크지 않은 강의실에 뭐 여섯 명 정도 아이들이 평균적으로 공부를 하고 있어요.
우리나라하고 좀 다른 분위기긴 해요. 이게 이제 뭐 학생들을 해놓은 건데, 뭐 학생들은 뭐 여기는 e-source, 그러니까 e-resource, 온라인에서 어떤 것들이 학생들이 가지고 공부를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 쭉 뭐 게시가 되어 있습니다.
음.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이 이제 도서관처럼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 크게 있어요.
음,
캔터베리 같은, 워스게이트 같은 경우에. 거기에 이제 이런 소스들이 다 붙어 있고, 학생들이 이제 무료로 이제 서적, 이제 책도 볼 수 있고, 이런 거 이용해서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책, 어,
요거 사진 제가 꼭 넣어달라고 지사님께 요청을 드렸는데, 방금 말씀드린 그 도서관 공간 있잖아요.
뭐, 이거, 이거 뭐예요? 네.
공부하는 공간에 저 선생님이 항상 상주하고 계세요.
음.
저 선생님 사무실은 저기예요.
아, 누군가가, 어,
근데 이분이 누구시냐면 저희 학교에서 가장 중요한 분이십니다. Higher Education 담당자. 그래서 유카스 support 해주시는 분이에요.
아, 대학 진학, 어,
네. 그래서 모든 학생들은 이분의 손을 통해서 이제 진학
음,
프로세스를 하게 되는데 사실 어딘가에 사무실에 계신다고 하면 사실 접근이 조금 힘들 수도 있고 우리나라 친구들은 이제 찾아가는 게 조금 어려울 수도 있고 한데 항상 저렇게 오픈된 공간에 상주를 하고 계시니까 학생들이 오며 가며 선생님이랑 가깝게 얘기를 할 수 있어서 가장 큰 포인트입니다.
음, 찾아가야 되니까. 음, 음, 음. 그래서 좋은 점이라고 알겠습니다.
그래서 넣어달라고 <laughs> 말씀드렸어요.
이, 이거는 이제 그 학생들 방과 후 활동 많이 물어보잖아요. 여기는 이제 어찌됐든 어, 그 어린 학생들이 수업을 하는 곳이니까 여기서 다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미술, 음악, 아니 미술, 스포츠, 그리고 학업적 아카데믹, 리더십 관련된 거 이렇게 크게 네 가지로 카테고리로 나눠가지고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어요.
음,
그래서 뭐 대표적인 거라고 보면 아카데믹 부분 보면 뭐 교과목별로 뭐 STEM prep도 있고 뭐가 또 보이냐 눈에.
음. 유케이 Maths Challenge 같은 경우에는 수학 경시대회 준비하는 반.
어 그런 것도 있고 어 그다음에 사이언스 소사이어티 같은 경우는 이제 생물화학이나 이런 물리 이런 것들 준비 뭐 경시대회나 이런 것들 나가려고 하는 학생들 아니면 따로 공부를 하는 학생들 이런 학생들을 위한 거고 저기 리더십 관련된 거 뭐 한국에서도 많이 국제학교에서는 대부분 하는데 엠유엔 대표적으로 많이 하고요.
음.
그다음에
뭐, 어, Duke of Edinburgh 당연히 있고요.
아, 이건 뭐 디오이, 디오이 같은 경우는 대부분 학교들이 많이 하는 거고, 이게 영어로 되어 있으니까 되게 어려운데 우리나라의 보이스카우트, 걸스카우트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스카우트 활동.
영국식으로. 그래서 뭐 어, 여기 통해서 뭐 캠핑 같은 것도 가고, 뭐 나침반 하나 주고 어디 찾아다니는, 뭐 지도 하나 들고 찾아다니는 이런 활동도 하고.
맞아요.
음, 질문이 아니서 다른 얘기인데요. 이건 좀 다른 얘기인데요. 어. 여자 선생님 아주 아름다우신데요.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어, 민경 씨 아름답죠? 네. 그리고 오스게이트 기숙사. 네, 설명해 주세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부분의 학생들이 boarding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 말은 전체 저희 capa는 학생들을 다 개런, 기숙사를 개런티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Day 학생들, 이제 부모님이 이제 뭐 주재원 비자나 이렇게 상주하시는 분들 day도 가능하고요.
음, 음.
이제
국- 외국인이라고 하더라도. 네.
네.
그다음에,
그렇지만 대부분의 학생들이 이제 boarding에서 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기본적으로 국제학, 저희 씨지에스의 국제학교는 일 인 일 실, 그다음에 개인 욕실.
어, 음,
요게 가장 큰 특징이에요.
음, 일 인 일 실의 en suite라고 표현하는 화장실하고 이제 이렇게 붙어 있는 거죠.
네. 네. 네.
부엌만 딱 공용으로 쓰고.
네. 부엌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 층에 가면 common room에 이제 아이들이 사용을 하고 내 방에 내 화장실에서 이제 생활을 할 수 있다.
아, 예, 예,
독립된 공간이 있고요.
음.
어, 유일하게 이 인 일 실 옵션이 선택이 가능해요.
어, 예, shared가 있고, 이런 경우는 비용이 조금 많이 저렴해지기 때문에 선택하시는, 근데 한국 학생들은 선택 안 할 것 같아요, 웬만하면.
음, 음.
선택해요?
어, 어린 학생들, 구 학년이나 이렇게 십 학년 시작하는 학생들이 처음에는 나는 친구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 너무 외로울 것 같다, 라고 하는 학생들은 룸메이트 있는 거를 선호하기 때문에 이 인 일 실도 이제 간혹 문의가 와요.
아, 아, 음, 음, 음,
근데 이 인 일 실이 정말 적기 때문에 오히려 이 인 일 실을 원하시면 빠르게 confirm을 하셔야 돼요, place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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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 인 일 실이 이제 굉장히 넓어요, 방이.
아, 두 명 있으니까.
네. 그래서 기본적인 일 인실 이제 사진 아마 넣어주셨을 것 같은데 그것보다 그거에 정말 두 배 이상으로 큰 공간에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네.
어, 아, 그러면 상당히 이거 하겠구나.
공간적으로 여유로워서 그렇게 막 붐비는 느낌이 아니라는 거.
어, 음,
음, 이 인 일 실도 당연하게 개인 욕실입니다.
이분이 그, 보고 계신 분이 아름다우시다고 하니까 떨리셨나? 음, 저는 멋지지 않습니까? <laughs> 예, 기사 또 계속해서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등교 시간은 여덟 시 사십오 분까지 이제 학교를 가면 되고요.
음,
네, 취침은 거의, 거의 다 동일한 것 같아요. 열 시 반에 이제 소등하고 아이들이 이제 왔다 갔다 할 수 없게끔 이제 house parent들이 이제 가, 음, 상주를 하면서 아이들 생활 지도를 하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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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외출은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리치 앱 통해서 사전으로 request를 넣고 부모님 승인 후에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음. 음. 그 참고로 이 등교 시간이나 이런 것들, 취침, 취침 시간 이런 건 기숙사 학교는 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특히나 미성년자가 다니는 학교들은 어, 자는 시간 너무 좀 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밥 먹는 시간, 학교 가고 체크인, 그러니까 나 학교 나왔어 라고 이렇게 수업 전에 등록하는 시간들이 있거든요.
음. 음.
그런 시간들이 다 정해져 있어요. 이 학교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학교들이 다 그렇고요. 안 그런 학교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그 여기는 이제 미성년자 학생들, 그러니까 만 십팔 세 학생들이 주가 더 많으니까 그래도 기숙사나 이런 것, 어, 식사가 기본적으로 포함되어 있잖아요.
네. 훨씬 많아요.
그래서 부엌이 방에 있거나 그렇지 않고 공용 부엌만 하나씩 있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제가 큰 이제 식단이 있는데 뭐 식단에 몇 개 꼭 알아뒀으면 좋겠다는 거 몇 개 넣어봤어요. 그래서 뭐, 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주말까지 이제 오, 오, 평일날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주 삼 식, 그다음에 주말, 주말에는 이 식, 보통 이제 주말에는 브런치 형태로 나오고, 음식은 전부 다, 어, 따뜻한 음식 하나, 어, 그다음에 채식, 채식, veg 옵션 따로 하나, 스프 있고, 옆에 이제 여기는 안 나왔는데 사이드로 뭐 밥이나 빵이나 뭐 이렇게 쭉 있어요.
네. 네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온다라는 거. 뭐 맛은 있는데, 어, 저는 이것만 계속 먹으라고 하면 좀 힘들긴 하겠더라고. 그렇지 않나요?
아, 이번에 드셨잖아요. 저희 학교 딴 데 가서.
어, 영국 가갖고, 어, 나 가서 먹었나?
캠브리지 가서 드시면서 라이브 하셨던데요.
아, 어, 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배고파서 그러니까 엄청 맛있게 먹었어요.
맛있,
<laughs>
그래서 저도 항상 말씀드려요. 사실 굉장히 셰프님이 상주를 하고 이제 신경을 써서 식단을 짜서 만든 음식이니까 제가 먹기에도 한 번씩 먹기에는 맛있어요.
어, 어, 어. 음,
근데 이제 우리나라 학생 입맛에는 이제 한식이 아니니까 질릴 순 있지만 그래도 최대한 영양을 맞추기 위해서 꼬박꼬박 먹어라.
그렇지. 매번 먹으라고 하면, 어, 어.
이렇게 사전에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저 캐- 지난주에 캐츠 캠브리지에서 어, 장 대표님하고 같이 이렇게 라방할 때 어, 시간 여, 관계상 이렇게 점심을 방송하면서 먹었는데 제가 먹으려고 했더니 장 대표 다 먹었더라고.
네.
어, 씨. <laughs> 아무튼 먹을만했어요. 그래서 제가 장, 아, 이거 이야기를 한 이유가 장 대표한테 물어봤거든요. 나는 이거, 아, 맛은 있는데 매일 못 먹겠는데? 그러니 장 대표는 나는 많이 먹을, 그러니까 계속 먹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매일 드실 수 있으실 것 같다고 하셨어요.
어, 아무튼 음식은 나쁘지 않게 나옵니다. 근데 이제 그 이제 입맛에 맞는 거는 조금 다른 문제지만, 어,
그래도 요새는 가끔 이제 뭐 제육 같은 것도 해주시고요.
비슷하게, 어,
예, 한국 이제 음식이 많이 알려졌으니까 최대한 아시안 음식도 이제 나온다.
어, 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K 음식, K 푸드가 알려져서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학교 매점에 컵라면 종류도 많이 늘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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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러니까.
네.
어, 어,
그런 게 신기하더라고요. 여기가 일 인실 기본 스탠다드예요. 저희, 저희가 옵션이 스탠다드 옵션, 뭐 프리미엄 옵션, 그 다음에 아까 이 인실 옵션 이렇게 있는데, 요 기본적인 일 인실 옵션이고요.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예,
사실은 캐츠 캠브리지보다는 조금 더 넓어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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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공간적으로 봤을 때. 음.
그리고 이게 그 되게 좁게 보일 수 있는데요. 저기 옷장 뒤에가 이제 책상이 있어요.
음.
그다음에 수납 공간을 위해서 보통 침대 밑에 이렇게 트렁크나 이런 것들을 숨길 수 있도록 보통 장소가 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아, 뭐 트렁크는 어디다 놓아, 어디다 둘까 뭐 이런 고민 안 하셔도 돼요. 네.
그리고 여기 이제 제가 찍은 그 스타트 시점에 오른쪽에 화장실이 있는 구조고요.
음, 음. 네네네. 입구에 바로 들어가면 이렇게 있습니다.
음.
어, 화장실하고 샤워가 보통 있고요. 혹시 이 방송을 보신 분들이 뭐 트래블로지나 이런 데 다녀보셨다고 하면 그 샤워룸 정도가 딱 여기 사우- 사이즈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이제 네, 옆에 샤워부스 있고 toilet 있고.
어, 어, 예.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공용 주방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이.
음.
음,
그 프리미엄 룸은 무슨 차이냐 이렇게 가끔 물어보시는데요.
음, 음.
공간적으로 훨씬 조금 넓어요.
넓어요.
네, 공간이 넓고요.
아, 음.
그리고 이제 비품을 저 제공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헤어 드라이어라든지.
어, 프리미엄이네.
네, 네, 그런 부분이 차이가 있어서 원하시는 분들은 프리미엄이 좀 적기 때문에 먼저 신청을 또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아, 뭐 비용 차이는 크게 안 나더라도 이제 조금 더 비쌉니다.
네.
그래서 참고하시고요. 아, 여기, 여기는 지금 화면에는 안 보이는데 대부분 이제 그 여기는 보딩이기 때문에 보딩은 이제 식사가 포함된 거잖아요. 그래서 부엌에 학생들이 먹을 수 있는 과일이나 과자나 이런 것들, 과, 군것질거리 이런 것들이 대부분 비치되어 있는 게 일반적이에요.
음.
여기는 없는데, 그리고 냉장고에 우유나 이런 것들, 시리얼이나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비치되어서 학생들이 배고프면 언제든지 먹을 수 있도록 해두는 것이 일반적이고요.
네, 다 있어요. 네, 그리고 뭐 기숙사는 이제 일주일 중에 한 번은 뭐 와플 같이 만들어 먹고 베이킹도 하고 이런 거 장소 다 여기 키친에서 이루어집니다.
음, 음. 아, 음, 음.
얘는 식당이에요. 이거 그때 제가 받은 음식을 찍어서 식당 모습을 같이 본 거고요.
찍어놓은 거. 응, 응,
일 층, 이 층 요렇게 구분되어 있어요.
응,
공간적으로 여유롭고요.
음,
그다음에 자기가 이제 배식받는 스타일, 골라서 음식을 배식받는 스타일입니다.
음. 그리고 뭐, 어, 학교마다 좀 차이가 있긴 있지만, 뭐, 이렇게 따뜻한 음식, 찬 음식, 뭐, veggie 음식 다 한꺼번에 먹지 못하도록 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네.
어떤 데는 다 먹으라고 하는 경우도 있는데, 어, 그렇지는 않게 하는 것 같아요.
이게 한 입 먹고 더 받을 수는 있는데 한 번에 모든 옵션을 선택하려고는 모든 아이들이 이용을 해야 되니까 네, 그건 좀 어려워요.
어, 어, 안 돼. 아, 그렇죠, 그렇죠. 어, 좋아하는 거 나왔다고 해서 한꺼번에 다 먹을 수는 없습니다.
음.
어, 음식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이게 이제 특별하게 해준 게 아니라 평상시에 이렇게 계속 그 메뉴에 따라서 돌아가는 거, 한다는 거 보여드린 거고요.
음. 음식 옵션이 요 정도면 굉장히 다양한 편이에요.
많은 거죠, 많은 거죠. 근데 음식이 사진에서는 잘 모르겠네. 저기 오니언 링인가? 오징어 링인가?
onion 인것 같아요. onion.
이렇게 이제 샐러드 바가 따로 있고요. 그리고 과일이나 이런 옵션들을 항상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학생들이 뭐 부모님들이 걱정하는 것 중- 중에 가면 맨날 인스턴트 음식만 먹고 그다음에 야채나 같은 걸 안 먹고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보시면 어 매일 항상 신선한 야채랑 과일은 준비되어 있다라는 거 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본격적으로 이제 수업 관련돼서 말씀을 드리면, 여기 이제 수업 시간 많이 물어보는데, 뭐 수업 시간은 보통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A-Level은 스물두 시간, 교과목을 세 개, 영어까지 네 개밖에 안 하니까, 지씨에스이는 과목이 아홉 개를 기본으로 하니까 삼십 시간 정도는 하고요. 당연히 휴대전화는 서- 수업 시간에 사용하면 안 됩니다. 응,
그리고 구 학년, 십 학년, 십일 학년은 핸드폰을 걷어가요.
응. 아예, 아예, 혹시나.
수업 시간에. 네. 네. 그리고 십이 학년, 십삼 학년은 보통 우리가 이제 거의 성인을 준비하는 단계니까 자기가 관리하게끔 하고 있어요.
응, 응, 응. 응. 그리고, 뭐, 설명해 주실래요? 응,
네. 어, 말씀드린 것처럼 구 학년부터 입학이 가능하고요.
음,
구 학년은 구 학년이지만 이제 pre 지씨에스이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십 학년 때 지씨에스이를 하기 전에 지씨에스이에서 사용되는 이제 영어적인 부분이 가장 크게 준비를 하실 수가 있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고, 네, 지씨에스이 이것
음. Prep 과정이고, 지씨에스이는 십 학년, 십일 학년.
네. 어, 구월에 시작하는 게 이제 메인이고요.
어,
구월을 놓친 학생들은 일월 스타트도 가능하고요.
어, 어,
Pre A-Level 같은 경우에는 A-Level 가기 전 단계 prep 과정이고 구월, 일월, 사월 이렇게 short-term으로도 단기 과정도 가능합니다.
음. 한 학기에서 두 학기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일월에 시작하는 경우에는 비자가 필요 없기 때문에 지금 준비하셔도 조인이 가능하고요.
들으셨죠? 내년 일월 달 아직 열려 있습니다.
A-Level 같은 경우에 여기도 보통 저희가 일월 시작이 많이 없어지는 추세인데 그래도 워스게이트는 조금 많이 옵션이 있는 편이에요.
음,
그래서 구월에 시작하시면 여섯 텀, 일월에 시작하시면 다섯 텀으로 진행이 됩니다.
음.
그리고 저희 학교 가운데 유일하게 아이비 프로그램을 제공을 하는 학교고요. 파운데이션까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이비 프로그램을 뭐 지씨에스이 다음에 아이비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네네네.
음, 신기하다. A-Level 하다 바꾸기는 어렵겠죠? 당연히.
그렇기는 어려워요.
당연하지.
<laughs>
커리큘럼이 다르니까. 어. 아무튼 여기는 이제 구 학년부터 어, 할 수 있는 학교니까 좀 어린 나이에 나는 뭐 우리 자녀를 어, 보내보고 싶다 그렇다고 하면 이 학교를 고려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 학교 구 학년으로 들어왔다가 다른 학교로 옮길 수도 있어요. 어, 옮기는 거야 뭐 학생의 자유고 부모님의 선택 사항이니까. 다만 이제 시작 자체를 영어를 배우면서 시작할 수 있다는 거, 뭐 소프트 랜딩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학교가 좋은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그다음에 교과목 제가 넣어봤는데요. 그 지씨에스이 과정은 이 년 과정이니까 필수 과목이 있어요. 우리나라하고 똑같이 뭐 국어, 수학, 그다음 과학 과목 이게 이거 기본적으로 필수 과목이고, 여기 같은 경우는 영어, 수학, 경영을 내놨어요. 필수 과목으로. 여기는 좀 특이한 것 같아요. 대부분 영어, 수학, 과학 세 개, 다섯 개가 이제 필수 과목인데 비즈니스까지 필수 과목으로 묶어놨고, 그다음에 밑에 어, 세 과목을 더 추가해가지고 합의 여섯 가, 아홉 과목을 하게 됩니다.
과학. 음.
피이가 없더라고.
피이는 과목에, 과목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지만 피이는 무조건 하는 걸로 저학년은.
따로 무조건 해야 돼. 어, 무조건 하는 걸로. 음, 음. 그래서 뭐 원하시는 것 이거 보면 되게 많이 선택하는 게 컴퓨팅 많이 신- 선택을 하는데요. 컴퓨팅 같은 거 안 하셔도 됩니다. Art, geography, history 하면 되겠네.
음.
그 다음에 이건 A-Level 교과목인데요. A-Level은 일월이든 구월이든 어, 세 과목을 선택할 수 있고요. 블록별로 하나씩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빨간 줄을 그냥 쳐보놓, 그, 그어놓은 건 어, 이공계 쪽으로 진학하려고 하는 학생이면 이런 교과목 조합이면 되겠다 해서 넣어놨어요. 물리, 수학, 심화수학, further math 이렇게 이렇게 연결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나 혼자 다 이야기해봤네. 음. 자, 지원 절차 한번 설명해 주세요.
지원 절차는 최근 성적표 저희가 리뷰를 하기는 합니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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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입학 조건이 좀 용이하지만,
네. 근데 이제 지금 내 성적이 좋지 않아도 저희가 인터뷰를 통해서 충분히 만회할 수 있도록 인터뷰 오퍼는 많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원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음, 음, 음.
캣포 시험이 없어졌죠.
아, 여기는, 아, 아, 어, 어,
네, 네. 캣포는 보지 않고 영어 테스트만 보기 때문에 아이엘츠를 준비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렇지.
파운데이션 하는 학생들은 제외하고요. 음.
아, 아,
그리고 학비는 이렇게 지금 삼만 오천에 기숙사 비용 한 이만 파운드 정도 되고요. 장학금 최대 삼십 퍼센트 네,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요.
어.
다른 캐츠 캠브리지나 저희 런던의 학교에 비해서는 그래도 비용이 저렴하다.
좀 자, 그리고 브이에이티가 포함되어 있다는 거 되게 중요한데요. 이게 이제 장학금 적용해서 삼십 퍼센트 받는다고 하면 학비하고 기숙사비, 이게 이제 스탠다드 기숙사니까 이 정도면 사실은 영국에 있는 사립학교라고 했을 때 국제학교, 어, 뭐 A-Level 다니는 학생, 학교 중에서는 아마 아주 경쟁력 있는 이 학교보다 더 저렴한 사립학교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사실은 저의 최애 학교예요.
최애, 뭐, 왜 최애 학교인지 뭐, 뭐 하지, 어, 아, 학생들한테, 어,
말씀드린 것처럼 옵션이 많고 그다음에 학생들을 유연하게 받아주고 그리고 진짜 정말 세심하게 케어해줘요.
어,
저희가 다이렉트로 계속 연락하면서 학생 상황 체크도 가장 편하게 빠르게 해주는 학교예요.
음, 음,
그래서 조금 어리거나 정말 외국 경험이 너무 없거나 좀 그런 친구들한테는 무조건 추천하는 학교 중에 하나입니다.
음, 음. 그래서 학교를 선택할 때 뭐 학교의 A-Level 성적이 어떠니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할 수 있는데 그건 이제 학생의 상황에 따라서 좀 선택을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뭐 학생이 공부도 잘하고 나는 뭐 공부 잘하는 애들 사이에서 더 두각을 나타내는, 나타내는 학생이라고 하면 그런 학교를 선택하는 것이 맞겠지만 그렇지 않다고 하면 이런 학교에서 시작을 해서 좋은 결과를 내는 것도 나름 의의가 있지 않겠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오늘 질문은 선- 여자 선생님이 아, 아름다우신다는 말뿐이고 다른 질문은 없으시네요. 또 하실 말씀 있으세요? 어? 없어요? 아, 이- 이렇게 하니까 좀 화면이 좀 보기 좋네. 어, 앞으로는 이런 포맷으로.
음. 요거, 요거 괜찮아.
예. 아무튼 질문이 없으시면 질문은 없는 것 같고
일 분 남았고요.
질문이 없는 것 같으니까.
우리 그 다음에 뭐 캔터베리 초소 어, 초소 이 아니 캔터베리 이야기 초소에 <laughs> 뭐 초 초소라는 분이 쓴 캔터베리 이야기 가지고 한번 수다를 떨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해, 해야겠어요.
이야기.
캔터베리를 소개하는.
저도 읽고 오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